안녕하십니까, 동네러너 달건입니다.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릴 신발은 나이키 알파플라이 쓰리 프로토타입. 아, 일단 이 신발을 구입하는 과정이 정말 쉽진 않았지만 그 뭐랄까 조그만의 꿀팁으로 빠르게 결제를 해서 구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일단 저는 러닝을 좋아하고 정말 달리기를 정말 좋아하지만은 제가 전문적인 리뷰어는 아닙니다. 주관적인 이야기를 할 거라서 뭐 틀린 것도 있을 수 있습니다. 좀 편안하게 봐주시길 바랍니다. 그러면 제가 이 알파플라이 쓰리 프로토타입을 오늘 받았는데 일단은 신고 뛰어보진 않았습니다. 그래서 그냥 처음 받고 느꼈던 느낌에 대해서만 간략하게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일단 이 알파플라이 쓰리는 전작 알파플라이 투의 이 아치 간섭에 대한 그런 점을 많이 고려해서 만들었다고 합니다. 실제로 이 호불호가 되게 많이 갈렸던 게 알파 투였는데 그 전작 알파 원에 비해서는 알파 투는 잘 맞는 사람은 좀 잘 맞고 안 맞는 사람은 아예 안 맞는 그런 신발이었습니다. 알파 쓰리는 좀 더 개선해서 만들었다고 합니다. 실제로 제가 발을 넣었을 때 확실히 아치가 닿이는 느낌은 알파 투에 비하면 훨씬 덜합니다. 없진 않고 약간 있는데 알파 투 때 그 불편한 느낌은 없었습니다. 그리고 여기, 여기 윗면 갑피는 아톰니트로 제작되었습니다. 이 아톰니트 재질은 나이키의 뭐 고유의 그런 소재인데 이 알파 원 때도 여기 보시면 아톰니트를 사용해서 만들어졌고 알파 투도 알파 쓰리도 마찬가지로 좀 달라진 거는 알파 원 때만 해도 아톰니트의 이 간격 자체가 되게 넓, 좁, 좁았습니다. 좁아서 이 통기성은 좀 떨어지지만 내구성은 좋았는데 알파 투와 알파 쓰리로 넘어가면서 이 아톰니트의 이 구멍 자체가 커졌습니다. 그래서 내부가 다 훤히 보일 정도로 얇아졌고 그에 따라서 무게는 가벼워졌고 또 통기성도 좋아졌지만 단점으로는 이제 내구성이 좀 떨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이 전작과 동일하게 알파 투와 동일하게 이쪽은 이게 신축성 있는 재질로 다 만들어졌습니다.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게 따로 혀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일체형으로 만들어진 그런 모양입니다. 신발끈도 전작과 동일합니다.
어, 제가 봤을 때 가장 달라진 점은 아무래도 요, 이, 이 라인이, 이 모양 자체가 완전히 변했습니다. 그 알파 투와 알파 원 때의 모양과는 완전 다른 모양으로 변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 딱 받고 느낀 거는 이 뒤쪽, 이 뒤쪽이 되게 달라졌는데 이게, 어, 이게 힐풋을 하는 사람한테는 되게 좀 안정감이 좀 떨어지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을 했는데, 이 전작, 그러니까 알파 원이죠. 알파 투는 제가 지금 없어가지고 알파 원 때에 도 좁아 좁고 그랬지만은 이쪽은 그래도 이렇게 날려버리고 이런 건 없었는데 알파 쓰리 때는 완전 뒤에가 날아갔습니다. 아예 뭐 파먹은 것처럼 날아가 버려서 아마 이 힐풋을 하는 사람한테는 좀 안 좋은 신발이지 않을까, 그게 제 개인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에어팟, 에어팟은 이젠 아예 안으로 들어가 있는 타입으로 만들어졌습니다. 이 에어팟의 이슈가 좀 많았었는데, 저 같은 경우는 알파 원 때 접착 부분이 찍찍찍 소리 나는 때문에 되게 좀 스트레스를 받았는데, 그 알파 투, 알파 쓰리 때는 아마 그런 게 없어진 것 같습니다. 그 에어팟이 들어가 있고, 이 밑에 쪽에 보시면 이렇게 이제는 줌엑스 폼이 일체형으로 아예 연결되어 있습니다. 연결되어 있는데 제가 이 한번 치수를 재봤거든요. 재보니까 여기 밑에 여기가 지금 오 센티미터, 오 센티미터 더 두꺼워졌습니다. 오 센티미터고 이 알파 원 때만 해도 제가 쟀을 때는 사 점 오 정도, 그러니까 확실히 좀 더 두꺼워졌습니다. 두꺼워져서 어, 뭐 쿠션감이나 이런 건 좋지만은 또 이게 두꺼워진 만큼 좀 불안하지 않을까 이런 걱정도 살짝 들긴 합니다. Outsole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, 여기 요렇게 outsole이 있습니다. 이 나이키 outsole은 솔직히 내구성이 그래, 그닥 좋다고 생각하진 않는데, 이거는 뭐 이 레이싱 특정상 어쩔 수 없는 부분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왜냐면 일단 가볍고 잘 달리게 만들어야 되니까 무게는 줄이는 게 당연히 해야 되겠죠. 그래서 그거랑 그리고 이렇게 아까 파져 있다는 거, 이 부분에서는 이게 뭐 에어 포켓처럼 되어 있는데 이게 막혀 있는 구조는 아니고 이 옆으로 다 뚫려 있는 구조입니다. 이렇게 이쪽으로. 그래서 이 에어팟 쪽으로 연결돼서 이렇게 다 뚫려 있는 구조. 그래서 이 성능이 어떨지는 일단 한번 뛰어봐야겠죠. 근데 킵툼이 이제 원체 좋은 기록을 내서 사람들도 어, 되게 좋겠다 생각을 하겠죠. 당연히 저도 저도 마찬가지고. 일단 착용감은 확실히 알파 투보다는 좋아졌습니다. 그 신는, 신, 신는, 이렇게 신발 넣는 그거는 알파 투랑 똑같이 그렇게 편안하게 신기지는 않고 좀 불편하게 신기는데 뭐 신고 나면은 뭐 편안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는 좀 좋고, 일단 이 프로토타입, 아, 이 디자인이 정말 이 요즘에 나이키 프로토는 무조건 흰색이 주황색으로 들어가서 그런지 아주 상큼합니다.
이상으로 제가 느낀 점은 다 공유를 드렸고요. 어, 뭐 부족한 점은 분명히 있을 겁니다. 있는데 그냥 뭐 참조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